자, 저희는 이제 천자산 케이블카를 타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이러한 줄이 저 버스 정류장으로부터 약 한 15분, 20분을 걸렸습니다. 어제 저희가 한 4시간 정도 걸렸기 때문에 지금은 많이 걸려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왼쪽에 매표소를 통하고 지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 케이블카는 금방 가깝기 때문에 저희가 바로 가이드하고 만나서 8인승짜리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주세요. 이쪽으로.
예.
이렇게 올라가는데 바람이 일로 들어오는데.
예, 예. 그래서 지금 저희는 6인승짜리를 타고 올라가는 중에 있습니다.
说的那边好吗？
오늘 날이 무지 더워가지고 지금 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은데, 자, 이제 슬슬 출발을 하려고 하니까
这个歪歪的是从那买买的，
那不然的话，正在说的那边好吗？
중간 직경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啊，说的那边好像。
啊，
정말 날이 덥습니다. 여기도 밑에 기온이 한 38도 돼가지고 지금 부채를 열심히 사서 붙이는데도 한도 끝도 없이 덥습니다. 이제 이쪽 방향으로 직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조금 시원해지고 있습니다. 자, 어제 저희가 이제 천문산에서 케이블카를 탔기 때문에 이거 천자산 케이블카는 그거보다는 경사는 낮기 때문에 쭉 올라가시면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林子，我的林子，
그래서 지금 좌측으로 저쪽에 지금 잘 배질 않는데 조금 더 올라가면 촬영을 하고 1차로 여기서 접겠습니다.
嗯 啊。